어른, 일, 사랑, 가족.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저는 이와 같은 세 가지를 들 것입니다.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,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연인, 삶의 든든한 바탕이 되어주는 가족. 인간의 고뇌는 단연코 이것들과 관련하여 발생합니다. 문제가 생겼거나 결핍되었거나 처음부터 기회조차 없었거나 어렸을 땐 언젠간 내게도 올 것이라고 꿈이라도 꾸며 견딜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느껴지는 건 오는 것들보다 가는 것들이 더 많다는 혹독함입니다. 어른의 삶이라는 것은 이러한 상실들과 마주하면서도 그러함에도 계속 살아간다는 것일 겁니다. 외롭지만, 잘 안 되지만, 외면당하거나 때로는 무시까지 당하지만 그러함에도 가시밭길을 산책처럼 걸어가는 어른이라는 것은 아마도 그런 것일 겁니다.